Jar, parkir dulu. Jadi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저는 오늘 예, 저녁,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예, 우리가 어, 한국 주재원들 그리고 우리 저 전 종업원들 백신 삼 차 조기 접종을 위해서 오늘 그 현지의 높은 분들과 예, 저녁 약속이 있습니다. 오늘 제가 평소에 안 입는 예, 이렇게 예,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예, 현지 바틱 옷을 입었습니다. 예, 아무쪼록 오늘 주말인데요. 예, 좋은 주말 보내시고 예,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또 나중에 또 예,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 보자.